출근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봉고쓰리, 사륜 봉고쓰리를 가지고 출근합니다. 오늘도 이제 영하 4도라서 상당히 추워서 앞이 잘 안 보이는데 그래도 천천히 출근합니다. <laughs> 렉턴을 이제 끌고 출근하다가 오늘은 이제 트럭으로 출근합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라서 <clears throat> 업무 마감도 하고 또 다음 주 아파트 공사 준비도 하는 바쁜 시간이 될 텐데, 그래도 항상 이제 출근하는 시간은 즐겁습니다. 아파트 관리소장으로 와가지고 1년여 동안 지나면서 뭐 미숙한 점도 많았지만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입주자 대표회의 우리 회장님을 비롯해서 대표님들과 우리 주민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성원해 주어서 나름대로 열심히 근무를 잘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출근하면서 일날 있었던 일을 잠깐 상기해 보면서 앞으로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더 자숙하고 좀 더 자중하는 마음으로 살기 위해서 혼자 독백을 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지난주는 이제 뭐 친구들하고 양평 고향에서 모임도 하고, 그 다음에 칠순 누님, 그 다음에 58세 재수씨가 생일이 똑같아서 같은 날 이제 모임을 토요일 날 하고 그랬는데, 하여튼 뭐 즐거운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남양주 여기 인제 원대리에서 업무 마치고 남양주 본가에 가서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양평에 있는 모임 집안 행사에 갔다가 다시 이제 남양주 본가에 왔다가 교회에 가서 이제 우리 서효원 목사가 주도하는 우리 깨어있는 교회에 가서 교회 예배 참석하고, 친구들하고, 아니 손주들하고 잘 소통하고, 다시 이제 양평의 친구들 모임 2차 모임을 또 가서 열심히 즐겁게 생활하고, 다시 이제 남양주 본가에 와서 아내 일손 할일님을 모시고 인제로 오는 이런 짧은 시간 동안에 상당히 과로한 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인자마이는 항상 예나 지금이나 불사조처럼 약관 18세에 삼사관학교 군대 가서 장교 생활을 해서 30여 년을 특수부대에서만 거의 생활을 하다가 퇴직을 하고 자랑스러운 국가유공자도 돼서 이렇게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는데, 거기에 원동력은 공수부대에서 뼈가 굳은 한 15년 이상 동안의 생활이 그 원동력이라고 항상 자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국가에서 부름을 받으면 항상 다시라도 가서 싸우다 죽을 자신을 갖고 생활하고 있는 요즘이지만, 그러나 이제 몸은 이제 슬슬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뭐 유튜브 촬영도 하고 근무도 하고 하여튼 나름대로 색소폰도 아내하고 같이 부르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데, 지난 주일 동안 아마 나름대로 몸에 무리가 많이 가서 말한 대로 과로사를 했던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마음은 그냥 부지런하기 때문에 그냥 열심히 몸을 뛰었는데 그게 하나님께서 주는 경고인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토요일, 일요일 날 상당히 바쁘고 힘들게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그동안 생활하면서 축적된 과로가 사단이 됐던 것 같습니다. 월요일 근무에서 아파트 업무를 정상적으로 잘 수행하고, 지난 12일인가요? 며칠에 한번 보겠습니다. 날짜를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10시 한 30분경에 아파트에 우리 반장님하고 복도에 이 형광등이 안 들어와 가지고 형광등 두 개를 갈아주고 사무실에 딱 들어오는 순간에 몸에 이상이 생기면서 혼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잠깐 서서 복사를 하고 있는 사이에 별안간 몸에 이상 증상이 생기더니 혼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몸이 죽어가는 것을 스스로 느꼈습니다. 야, 신기한 일이죠. 여태까지 그런 일이 없었는데 본인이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면서 아무 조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짧은 순간인데도 아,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면서 우리 아내에게 나의 죽어가는 모습을 빨리 알려야겠다는 생각만 들어서, 그런데도 핸드폰을 이렇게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몸에서 나의 혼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내가 죽어가고 있는 것을 스스로 느꼈습니다. 정말로 진짜 죽어가는 모습이 이 모습이구나. 우리가 예전에 부모님들 돌아가실 때 임종하는 모습을 보면 그냥 눈을 감고 스르륵 고개가 떨궈지는 것을 우리는 실제로 보고, 그 다음에 영화라든가 이런 매체를 통해서 우리가 극중 상황을 볼 수가 있었는데, 그것을 본인 스스로가 느끼면서 내가 지금 죽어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마누라한테 내가 죽어가는 모습을 알려주세요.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머리를 막 내려치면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마누라한테 전화를 하고 옆에 있는 물을 마시면서 의자에 앉아가지고 잠시 멍하니 죽어가는 모습을 내 스스로 쳐다보면서 마누라가 내 죽어가는 걸 알아야 되는데 내가 죽은 것도 모르고 있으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다른 생각은 전혀 안 나더라고요. 물을 한 잔 마시고 멍히 앉아있다가 여튼간에 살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아직 죽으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이 번쩍 들어가지고 몸은 자꾸 이상한 방향으로 죽어가고 있는 것 같아서 마누라한테 연락을 했지만 나오는 시간도 30여 분 걸릴 거고, 그래서 옆에 있는 우리 입주자 대표의 최석재 회장님께 전화를 걸어서 회장님 저 죽어가는 것 같아요. 빨리 와보세요. 이렇게 보고를 하고 멍히 이제 앉아 있었는데 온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회장님이 오셔서 이제 잠시 안정을 취하다가 우리 인제에 있는 고려병원에 가서 응급조치를 받고 다시 한 두어 시간 링겔 주사 맞고 다시 회복돼서 돌아왔습니다. 그동안 살아오면서 죄도 많이 짓고 아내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한테 못된 짓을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일찍 데려가려고 했었던 것 같아서 마음이 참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잘못한 것을 많이 뉘우치고 앞으로 남은 인생을 좀 더 진중하고 착한 마음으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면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좀 더 관대하게, 그리고 좀 남은 인생을 좀 더 좀 깨끗하게 갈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 친구들과 놀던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고 영상을 보면서 별안간 눈물이 쏟아져서 아내를 붙잡고 울다가 지금 <laughs> 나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남은 인생 잘 살다 가야 되겠습니다. 이제 미리미리 죽음 준비들 못하지도 못하고 그냥 겁대가리 없이 살아온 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좀 죽을 준비를 미리미리 해서 내가 죽고 나면 우리 새끼들한테 창피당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죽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인생이 별거 아닌데 지금부터는 이제 죽을 준비를 미리미리 하겠습니다. 지난 있었던 죽음의 앞길까지 갔다가 돌아오면서 생각도 많이 하고 좀 더 남은 인생을 보람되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하다가 다시 또 2, 3일이 되니까 또 깜짝거리고 또 지가 잘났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저 자신이 참 가소롭습니다. 그게 또 뭐 인생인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그 시건방짐 속에서도 가끔 가다가 조심을, 그 다음에 좀 진중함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가끔 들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상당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인생 옆에 있는 우리 아내 인자 일성할일 노장자 여사하고 우리 새끼들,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항상 어여쁜 마음으로 봐주시고 조금 뭐 쪽팔리네요. 그러나 어차피 인생이란 것은 나이가 먹어가면서 마음이 약해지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언젠가는 죽는 거니까 너무 겁은 나진 않지만 아직 정리하지 못한 일들이 있어서 그게 아쉬워서 못 죽겠다고 하나님께 소리 빽빽 질렀습니다. 좀 남은 시간 주셨으니까 마무리 잘 할 수 있도록 남은 시간 준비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언젠가 죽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곁으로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도록 그래도 교회에도 다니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노정자 권사님과 우리 사이 서혜원 목사, 그리고 우리 아들, 딸, 손주들 그 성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남은 인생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혜원 목사 부모님도 다 교회를 다니시고 많은 기간 동안 정을 못 나누셨는데 지난 코로나 때 두 분들이 국가의 정책으로 인해서 치료도 받지 못하시고 돌아가시고, 우리 어머니도 잘 계시다가 요양원에 들어가셔서 코로나가 심해서 얼굴도 못 보고 돌아가시고, 그런 것을 모습을 볼 때 너무 안타깝고 죄스러웠는데, 이제는 인자마이도 그렇게 가야 될 시기를 맞이하는 60대 중반 후반을 맞이하니까 이제 서서히 죽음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불현듯 도라코 타고 출근하다가 마음이 북받쳐서 지난 나름대로 죽어가는 모습을 본 내 자신의 영혼을 바라보면서 좀 더 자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출근하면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 이 영상을 보면서 꼴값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나의 진실이며 나의 인생 이야기이기 때문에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이 영상을 올립니다.
울다가 웃으면 똥구멍에 털이 난다는데 오늘 또 가서 또 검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진짜 진짜 웃기네요. 나를 아껴주시는 우리 가족들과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 항상 건강하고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열심히 하루 종일 근무 잘 해야 됩니다. 인자마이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죽을 뻔했다고 알게 되신 우리 친구분들 그리고 모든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 또 찾아오시고 전화까지 해주신 우리 조남명 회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우리 아파트 입주자 대표의 최석재 회장님과 우리 대표님들 그리고 우리 내설악 아파트 모든 주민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사드립니다.